일단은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릴 건데 좀 간절히 원하지. 이런 문제 보면 K가 양일지 음일지. 왜? 대칭축이 오른쪽일지 왼쪽일지 봐야 되잖아. X가 영을 기준이니까. 근데 졸라 감사하게 얘들아 여기 양수 K 나와 계셔. 알겠냐 얘들아? 양수 K가 나와 계셔. 이거 대칭축이 얘들아 X는 이분의 삼 케이잖아. 됐니? 아래 거는 얘들아 대칭축이 X는 마이너스 삼 케이분의 몇이 되는 거야 얘들아? 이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K는 뭐라고 얘들아? K는 양수라니까. 맞아 얘들아. 그럼 얘는 대칭축이 음수에 있는 거고 얘는 대칭축이 뭐에 있는 거야? 양수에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림을 좀 그릴 때 너희가 잘 봐봐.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Y축 왼쪽 오른쪽에 우리가 함수를 그릴 건데 Y축 왼쪽 오른편에다 함수를 그릴 건데 너희가 잘 봐봐. 자, 위에 거 먼저 그리자. 영보다 작을 때니까 왼쪽에 그린다. 왼쪽인데 대칭축은 오른쪽이잖아. 그 다음에 Y절편이 이지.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봐봐. 여보세요 여보세요? 이렇게 여기가 이가 되게 그릴 거니 아니면 이렇게 얘들아 여기가 이가 되게 그릴 거니. 첫 번째, 두 번째. 두 번째지. 뭐래 쟤. 아, 후자라고? 아무튼 간에 부자라고 하는 줄 알고. 그래서 이렇게 된 거 맞아 얘들아? 이렇게? 원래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건데 그치? 이런 식으로 있는 건데 맞아. 그래서 너희가 뭐 이렇게 그리자 얘들아. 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가, 아이고 여기가 꼭지점은 아니니까 여기가 이렇게 좀 뾰족하게 얘들아 이렇게 좀 뾰족하게. 알겠지? 여기가 딱 이가 이렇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고 이에는 등호가 없어야 되겠네. 얘가 뻥 뚫려 있는 상황이고. 됐냐? 그 다음에 너희가 오른쪽 그래프를, 그러니까 어, Y축 오른쪽 그래프를 그리더라도 대칭축이 왼쪽에 있잖아. 영 몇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여기에 영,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좀 뾰족하게 그려야 돼. 저기 꼭지점이 아니잖아, 그치? 됐는가? 그래서 원래 그래프는 대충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겠니, 그치? 그래서 오른쪽만 이렇게 살려주게 된 거야. 그래서 자, 봐보면 뭐 F는 끝났는데, 자 봐보자. 기울기가 이면서 t라는 게 뭐가 되는 거야? t는 y 절편 되는 거니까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저 F랑 만나는 불연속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도록 얘들아? 두 개가 되도록 양수 K를 좀 정해달라라고 하는 거네, 그치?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은 상상을 좀 해봐야 돼. 아, 도대체 얘들아 알파에서 불연속인데 그 불연속점이 몇 번만 존재해야 되는 거야? 두 번만 존재를 해야 되거든? 그럼 얘들아 봐봐. t가 좀 클 때 생각을 해봐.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있는데, 뭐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몇 점에서 만나니? 에프엑스랑 두 점에서 만나지. 한 점이라 그러면 섭하다.
알겠니, 얘들아? 자, 그 다음에 내려가봐, 얘들아. 좀 내려가봐, 이렇게 내려가. 그럼 몇 점에서 만나, 지금도? 두 점에서 만나. 어, 지금 얘 이렇게 되면 몇 점에서 만나? 지금은 한 점에서 만나지. t가 무조건 몇일 땐 불연속이야? 이일 땐 불연속이 될 거 아니니. t가 지금 이일 때 뭐가 되는 거야? 불! 연속인 건 알겠어. 이건 확실한 거지. t가 이보다 좀 작아지면 좀 몇 점에서 만나, 지금? 몇 점? 한 점. 또 몇 점, 또 몇 점? 또 한 점, 또 한 점, 또 한 점, 또 한 점 되지, 얘들아. 또 한 점 되다가, 자, 얘들아 봐봐. 지금 t가 몇인 순간? 마이너스 이인 순간 지금 몇 점이야? 두 점인데? 맞아, 얘들아? 그럼 불연속 되지. 근데 얘가 얘들아 접할 때도 또 뭐가 돼? 접할 때도 또 불연속이 또 되지. 그럼 불연속이 몇 개, 몇 개가 되는 거야? 지금 같은 경우는. 세 개가 되는 거 맞아? 이 말 이해돼, 얘들아? 그러니까 니네가 조금 여기를 좀 확대해서 좀 이렇게 얘들아. 좀 이렇게. 알겠지, 얘들아? 그래서 지금 봐봐. t가 이일 때도 불연속, t가 몇일 때도 불연속, 마이너스 이일 때도 불연속, 그 다음에 t가 뭐 할 때도 불연속, 접할 때도 불연속이 돼야 되잖아. 그럼 너희가 상상할 수 있겠지. 접하는 그 순간이 꼭지점, 꼭지점이 아니라 y절편 지나는 순간이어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봐봐, 얘들아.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지. 너희가 오씨. 어. 여기가 이제 영 마이너스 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 마이너스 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딱 이렇게 어떻게 돼야 돼? 딱 이렇게 접해줘야 되는 거 맞아? 좀 기울기를 내가 비겁하게 좀 낮게 했지만 내 맘 알지, 얘들아? 그러니까 영, 저기에서 기울기가 몇이 돼줘야 돼? 이가 돼줘야 되는 거 맞아? 영 마이너스 이에서의 기울기가 이게 돼줘야, 잘 봐봐. 잘 봐봐, 얘들아. 다시 지금 몇 개? 두 점에서 만나다가 t가 이가 되면 몇 개? 한 개가 돼서 불연속 돼서 계속 몇 개에서 만나다가 계속 한 개에서 만나는 거야. 계속 한 개에서 만나는 거야. 계속 여기까지 몇 개에서 만나는 거야? 한 개에서 만나다가 바로 몇 개가 되는 거야? 빵 개가 되게 되는 거지. 알겠니? 그래서 어? 그럼 봐봐. 요 그래프는, 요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얘잖아. 미분해서 몇 넣어주면? 미분해서 몇 넣어주면? 여보세요? 미분해서 몇 넣어주면 영 마이너스 이잖아. 아니야, 영 넣어야지, 얘들아. 미분해서 영 넣어주면 몇 나와야 돼? 마이, 그냥 이가 나와야지. 개판이네. 알겠어, 얘들아? 미분해서 미분해서 얘들아 미분을 해. 거기다 영 넣어주면 몇 나와야 돼? 얘가? 이가 나와줘야 되는 거 맞아. 알겠니, 얘들아? 무슨 말인지? 그래서 K값 이렇게 구해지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저 그 그래프 어떻게 되는 건지 알겠어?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되려면 원래 세 개처럼 보이잖아, 좀. 알겠니? 요거를 너희가 좀 탐구를 해줘야 되는 문제. 이거 무슨 유형인 줄 알지? 맨날 이제 막 옮겨가지고 막 원이랑 뭐 직선이랑 만나는 걸 찾는, 찾는 것도 있고, 니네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. 편의점 들리는 문제도 있었잖아. 우리 그 편의점 가는 거. 막 여러 가지 문제들. 구간 나눠서.